뭐?
송이는 동동이의 팬클럽을 만들었다며 은별이까지 강제 가입시키는데 그렇게 둘만 아는 팬클럽을 만들고 수리라는 애칭까지 붙이며 호들갑을 떠는데 이 모습을
팬클럽? 잘 보면 꽤나 수리의 매력이잖아. 너무 귀여워.
수리가 도대체 누구지?
지켜보던 채은.
귀여워.
여울아, 수리가 누군지 알아?
어? 독수리 말이야?
그 독수리가 아니라며 채은과 여울도 궁금해하는 와중 수리인 동동인
누구지?
다 꽂혔을까?
수도가에서 뻗침머리 정리 중인데
아무도 안 보니까 그냥 신경 꺼.
이 정도면 됐나?
동동이 떠난 수도가로 달려간 송이.
간접 터치야.
간접 터치에 좋아하고 동동이가 수업시간 만든 책꽂이를 보기 위해 하교도 늦게 하는데 축구하는 모습까지 지켜본 후 창문 밑에서 송이와 은별이 동동이에 대해 이야기를 나누는 중
여울아, 집에 같이 가지 않을래?
아, 그래, 좋아.
여울이 넌
학교 준비 안 하고 딴짓하는 여울이에게 발렌타인데이에 누구 줄 사람 없냐며 묻는데
아.
어떻게 할 거야?
와우.
엿듣고 있던 송이와 은별은 결전의 날이 될 거라며 의지를 불태우는데
저 괴로운 행사야.
괴로운 행사라고?
누가 있기는 한 건지 고백했다 잘못되면 서로 도망칠 곳이 없어 괴로울 거라고 하자.
그렇네. 정신 차려. 그래서 별로 관심 없어.
축구 마치고 교실 온 동동이 부끄러운 나머지 부랴부랴 자리를
이제 그만 집에 갈까? 어.
어?
피하고
됐다. 새하얘졌어.
세상이 새하얘졌다고?
지우개가.
즐거워하며 웃는 동동이와 반대로 누굴 좋아하는 건지 속을 알 수 없는 여울이인데 거기에 고백을 해야 할지 고민하는 송이까지 과연 삼각관계 같은 세 사람에게 반전이 있을까?
인 것 같기도 한.